아, 여러 분들께서 그 질의가 많으셨는데요. 선관위에서 오늘 정치관계법 개정안을 낸 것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늘 국회의원 선거에서 권역별 비례대표와 석패율 제도 도입을 골자로 하는 정치관계법 개정 의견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제안한 근본 취지와 문제의식에 충분히 공감하며 큰 틀에서 환영합니다. 권역별 비례대표와 석패율 제도는 지역주의 극복을 위해서 우리 당이 도입을 주장해왔고 문재인 당대표가 대선 당시 공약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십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부터 이러한 제도들이 적용돼서 지역주의를 완화하고 승자 독식의 정치가 개선되기를 희망합니다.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은 정치개혁을 바라는 민의를 최우선에 놓고 정치개혁특별위원회에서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나갈 것입니다. 지역주의 완화를 위한 국회의원 선거제도 도입을 위해서 새누리당도 적극적으로 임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